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5절에서 18절. 갈라디아서 6장 마지막입니다. 15절에서 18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늘 중요한 게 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교회 신앙생활 하면서 중요하지 않은 것들도 많이 있죠. 교회 생활이라는 것이. 지금 바울은 이 할례를 가지고, 할례와 무할례를 가지고 서로 갈라지고 있는 이 교회를 향해서 할례나 무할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싸우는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할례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죠. 무할례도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닙니다. 근데 바울은 할례나 무할례나, 그러니까 교회 안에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새로 지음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 이게 뭐예요? 구원이 중요한 건데 구원이. 예. 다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이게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받아라 할례. <laughs> 이방인들에게 받아라 할례. 그냥 싸우지 말고. 할례 받는다고 구원 못 받고 할례 안 받는다고 구원 못 받는 거 아니니까 그렇게 할례 받으라고 옆에서 그러면 그냥 받아라. 죄 짓는 거 아니지 않냐 할례가. 할례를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뭐 그렇게 그게 중요하냐. 에? 할례 받는다고 구원받고 할례 안 받는다고 구원받는 게 아닌데 왜 그게 뭘 중요하다고 그렇게 싸우냐. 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교회들이요, 엉뚱한 거 가지고 싸워. 엉뚱한 거 가지고. 구원받는 거랑은 아무런 상관도 없는 거 가지고 싸워. 그죠? 직분을 안 받으면 어떻고 받으면 어떻고, 에? 교회가 건물이 세워지면 어떻고 안 세워지면 어떻고, 청소를 하면 어떻고 안 하면 어떻고, 에? 봉사를 하면 어떻고 안 하면 어떻고, 그게 구원하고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안 나온다고 화내고, 나온다고 의시되고, 뭐 했다고 자랑하고, 안 했다고 숨어있고, 고개 숙이고 다니고. 뭐 우리 교회가 맨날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의 교회들이 그렇다는 얘기죠. 그게 구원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헌금 많이 하면 어깨 펴고 다니고, 1,000원짜리 헌금하면 부끄러워하고, 그게 구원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여러분? 헌금 많이 하면 구원 못 받을 자도 구원해 주신대, 하나님이. 봉사 많이 하면 구원할 못 받을 자도 구원해 주신대요. 예수 믿음으로만 구원이거든요. 예수 믿음으로만. 근데 우리는 지금 엉뚱한 거 가지고 자꾸 싸워요. 그래서 구원에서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그 율법의 문제, 특별히 할례의 문제를 가지고 싸우면서 안 받는다고 하는 사람도 그들을 미워하고, 받으라고 하는 사람들도 상대편을 미워하고, 그러면서 점점 믿음하고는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뭐 이단에 빠지게 하거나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일이라 그러면 경계해야겠죠. 근데 여러분, 죄에서 자유할 수 있는 인간이 있습니까? 술 먹는 사람, 욕하는 사람이 여러분 구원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남을 비난하고 욕하는데 어떻게 하나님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술 먹는 사람, 담배 피는 사람, 죄 짓는 사람 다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 구원받는 겁니다. 구원이 여기 있으면 모든 게 긍휼히 여김을 받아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습니다. 근데 누구를 향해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는 자는, 긍휼히 여길 줄 모르는 자는 하나님께도 긍휼히 여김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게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기 마음에 들면 좋아하고 따라가고 도와주고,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방해하고 훼방하고, 이게 무슨 하나님 뜻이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 세상이 하는 짓 아닙니까? 뭐 정치인만 그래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습니다. 자기에게 유익이 되면 가까이 하고 붙어있고, 그러다 어느 날 자기하고 뭐가 안 맞으면 그냥 획 돌아서서 왼수처럼 지내면서 그 사람을 흉보고 이간질시키고 나쁜 사람 만들잖아요. 물론 다 나쁘지 뭐. 여러분들은 TV 안 보시죠? 그죠? 유튜브도 안 보고 다 보지 마세요. 그냥 뭐 하나만 탁 드러나면 그걸 물어 뜯어가지고 아주 사람을 아주 그냥 매장을 시켜요, 요즘 세상이요. 그러니까 그냥 결국 뭐예요? 자살해, 자살. 난 그 사람이 또 죽을까봐 걱정돼. 다 포기하고 죽을까봐. 물론 잘못을 했죠. 뭐 인정을 안 하고 인정하고 나중에 다 드러나겠죠. 근데 막 온갖 그냥 루머까지 다 뒤집어 씌워서 한 사람을 매장시키는 세상이 됐어요. 그 참 유튜브가 무서워요.
뭐 조금만 잘못하면 그냥 뭐 4살, 5살에 잘못한 것까지 다 드러나게 생겼어. 아주. 그러면서 사람을 죽여요. 교회도 그러면 안 돼, 교회. 예수님 만난 후가 중요한 거죠. 예전에 뭐가 그게 왜 중요해? 저도 예전 거 다 들춰내면 여기 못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 남의 거 안 훔쳐봤어요? 착하게 사시고 난 많이 훔쳐봤는데 그거 다 드러나 봐. 와, 뭐 부끄러워서 어떻게 서 있어요, 여기. 여러분, 우리의 생각, 우리의 시선, 우리의 사고로 그렇게 산다면 목회자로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되려 목사님들이 더 이상한, 하여튼 뭐 그 과정이니까. 내가 아는 선배 목사님들 지금 호주에 가서 열심히 원주민 사역해요. 호주에도 원주민이 많아요. 그러니까 원래 거기 호주민들이죠. 근데 그들이 밀려났잖아요. 그래가지고 마약하고 어려서부터 막 미성년자가 애기 낳고 이런 일들이 많대요. 그 부족들이. 거기서 사역해 지금 맨날 가끔 붙여놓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사역해서 예수 만나게 하면 또 가서 그 짓 하는 거예요. 돌아가서. 그러면 버려요? 아니요. 돌아오면 또 끌어안고 기도하고. 이게 교회예요. 예수를 믿었어도 또 죄악에 빠지는 자를 불쌍히 여기고 끌어안아야 되는 게 교회인데, 그냥 옛날 얘기까지 다 끄집어내면서 그냥 그렇게 사람들을 괴롭히는 게 교회입니까? 다 회개해야 돼요. 그래, 다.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구원이 구원. 교회는 구원시키려고 하나님이 세우신 방주입니다. 그 방주 안에서 구원하는 일을 해야죠. 그거랑 전혀 상관도 없는데 장로 받아야 구원받습니까? 권사 받아야 구원받아요? 집사 받아야 구원받습니까? 아무 상관없거든요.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뭐 저도 다 없애고 싶은데 이 기존 교회에선 그거 하면 안 되잖아요. 없앨 수가 없어. 장로도 없애고 권사도 없애고 집사도 없애고 싶은데 없앨 수가 없어. 집사 정도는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부르기가 편하잖아요. 먼 성도보다 먼 집사가 훨씬 편한 것 같아요. 부르기는. 근데 그게 뭐 중요합니까, 사실? 그거 없어도 구원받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거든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난 이거 이제 그만두면 난 그냥 성도로 돌아갈 거라고.
난 집사도 안 돼. <laughs> 집사도. 성도. 이게 뭐 중요합니까? 목사가 무슨 구원의 표가 됩니까? 예수님만이 구원의 표죠. 바울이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야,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지키고 교회를 만들어가는 건 예수님이지. 너희들이 그 주장하는 할례며 무할례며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 여러분도 정말 이 말씀이 여러분들 가슴에 팍 박히시길 소망합니다. 새로 지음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 이게 뭐예요? 거듭남 아니에요? 거듭남. 우리가 어떻게 거듭나요? 할례나 무할례로 거듭납니까? 율법으로 거듭납니까? 우리의 노력으로 거듭납니까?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방식대로 거듭납니까? 아니요. 예수 때문에 거듭나는 거예요. 그것만이 중요하다. 이게 분명합니다. 정말 그것만 중요해요. 예? 뭐 그것만 중요해요, 목사님. 사는 게 얼마나 복잡한데. 그래서 복잡한 거예요. 우리의 시선을 한 군데에 딱 고정시키면 복잡할 게 없어요. 정리가 다 돼. 막 요동치다가도 내 시선 하나님께만 딱 가면, 주님께 가면, 십자가로만 딱 가면 그 다음에 정리가 다 돼. 그게 뭐 그래, 너 가져라. 너 다 가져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형제들이 왜 싸워요? 믿음이 없어서 싸우는 거예요. 서로 가지려고. 너 가지라고 그래봐. 싸울 일이 있나. 근데 서로 가지려고 그러니까 싸우는 거 아닙니까? 누가 가지라고 양보할 수 있어요? 누가 가지라고 내려놓을 수 있어요? 누가 너 다 하라고 손 펼 수 있어요? 예수 바라보는 사람. 주님만 바라보는 사람. 그것 때문에 싸우고 다투고 미워하고 그러면서 점점점 믿음하고 멀어지는 걸 볼 줄 아는 사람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다 버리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내가 예수님하고 멀어지는 건 안 되니까. 진짜 예수 만난 사람은 알죠. 새로 지음을 받은 사람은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깨달으면 어떻게 해요? 예수님 딱 바라보고 다 버리는 거예요. 그래, 너 다 해라고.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게 규례예요. 새로 세워진 규례. 예수 믿음으로 구원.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사랑이 있죠. 그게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규례란 말이에요. 규례. 뭐 지킬 것. 다 우리가 꼭 지켜야 한다면 뭘 지켜야 되느냐? 예수님으로 거듭남을 지키라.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것을 지켜라. 그걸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후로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협박이 아니고 정말 예수로 살아라. 이 말이에요. 예수로 살아라. 바울이 괴로움이 뭡니까? 헌금 안에서 돈 없어서 그게 괴로워요? 식사 대접 안 해서 그게 괴롭습니까? 바울이 자기를 안 돌아봐주고 자기를 사도 대접 안 해줘서 바울이 괴롭습니까? 아니요. 바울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그들이 생명으로 여기지 않는 걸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괴로운 거예요. 늘 교회가 교회 되지 않는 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게 목회자예요. 여러분들이 세상 수많은 많은 목회자들을 경험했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목회자는 그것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성도들이 신앙, 이 신앙 생각하고 죽도록 충성하고 그 신앙 지키기를 바라는 게 목회자예요. 여기 잘 보존해, 내 자리 잘 보존해서 사례비 잘 받고 잘 정립해서 나중에 은퇴하고 걱정 없이 살고, 물론 그런 것도 생각 안 하진 않겠지만 자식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그냥 성도를 더 사랑하려고 하는 게 목회자라고요. 자식 생각하고 가족 생각하면 그렇게 못합니다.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바울이 수없이 많은 고난과 고통을 받았어요. 그게 누구 때문입니까? 예수님 때문이었어요. 그걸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바울은 그걸 당연하게 여겼어요. 근데 내가 이토록 모든 수난과 고난을 받는 이유는 예수님 때문인데 그 예수님 때문인 이유가 뭐예요? 너희를 구원해내는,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쫓는 거다. 그러니 나를 제발 괴롭게 하지 마라. 믿음을 지켜라. 내가 이런 죽음의 고비를 넘겨가며 너희들에게 준 건 할례네 무할례네 그러고 싸우고 다투라고 그거 준 거 아니다. 그래서 교회 세운 거 아니다. 싸우라고 교회 세워놓은 거 아니다. 예수로 하나 되라고, 그 안에서 새로 지음을 받았고 믿음으로 함께 정말 싸우지 않고 한 몸 이루어 가도 힘든 판에 지금 세상인데 그 시대가 믿음으로 하나 돼서 가도 시원치 않을 판에 지금은 그렇게 다투고 싸우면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겠냐 이거죠. 여러분들도 교회를 세우는 마음을 가지세요. 내 주장하지 말고, 내 주장하면 교회 무너뜨린다니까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의 뜻, 구원, 이거 하나만 딱 생각하세요. 그래서 내가 지금 하는 말이 구원하는 일인지 아니면 교회를 어렵게 하는 일인지 그것조차도 분별할 수 없어요? 그럼 큰일이요. 분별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이게 마지막 바울의 갈라디아 교회를 향한 인사였습니다. 뭐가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여러분, 세상의 교회가 어떻게 가든지 다른 거 없어요. 오직 예수, 예수. 예. 더 점점 그렇게 우리는 더 세게 가야 돼요. 더 예수가 짙어져야 돼요. 왜 점점 흐려지니까 교회들이 엉뚱한 거 쫓아가니까. 그럼 고잔은 더 진하게 예수, 예수만 말해도 부족해요, 지금. 그렇게 예수만 얘기해도 안 되잖아요. 정말 이 바울의 이 말씀이 오늘 이 편지가 우리의 가슴에 심어지길 소망합니다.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건 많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저한테 다른 거 원하지 마세요. 바울이 진리가 아니라 바울이 만난 예수님이 진리이기 때문에 바울은 그것 때문에 살았어요. 그것만 가지고 살았어요. 여러분도 예수님 따라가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다른 건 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재정이요? 없으면 안 쓰면 돼요. 예. 여러분들은 돈으로 지금 이 교회가 50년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마치 어린 초등학생이, 제가 그런 걸 몇 번 겪어봤어요. 이거 무슨 행사 때나 뭐 어린이날 때 이렇게 애들 과자 선물해 주잖아요. 그럼 걔네 뭐라는 줄 알아요? 아, 그거 내가 헌금한 걸로 산 거라고. 이렇게 말하는 애가 꼭 하나씩 있었어. 성도들도 그래. 내가 헌금한 거, 내가 봉사한 거, 내가 헌신한 걸로 교회가 50년 왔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죽는 짓이에요, 죽는 짓. 물론 초등학생이 할 수 있지. 뭘 알아요, 걔네가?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하셨어요. 없을 때도 주님이 하시고 있을 때도 주님이 하세요. 뭘 걱정하고 염려합니까? 우리가 뭘 근심합니까? 하나님이 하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게 다 헐겠다 하셔서 진짜 헐잖아요. 그럼 그 성전을 세우시는 건 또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지. 그 믿음만 붙드세요. 그러면 싸울 일도 없어요. 다툴 일도 없어요. 누구의 의견이나 누구의 생각이나 뭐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분명히. 이 교회가 하나님이 정말 정하신 뜻대로 바르게 세워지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도 하나님께 다 맡기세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우리가 왜 이 자리에 있어야 되느냐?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으로 새롭게 지음받는 것, 그걸 계속 지켜가는 것, 거듭남, 다시 태어나는 것, 예수로 다시 사는 것, 그거 말고 여러분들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중요한 건 없습니다. 반드시 그걸 지켜내시길 바라고 다시금 세워가시길 바라고, 그래서 바울의 인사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심령 가운데 늘 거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엇이 중요한지 <clears throat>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십자가 바라보면 분명히 보입니다. 우리가 주님 바라보지 않으니 엉뚱한 것들이 중요하게 여겨지고 중요하게 생각됩니다. 하나님, 50주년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길 소망합니다. 정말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닫는 그런 50주년 감사 예배가 되게 하시고, 정말 무엇이 중요한지 아는 그런 임직 예배가 되게 하셔서 큰 행사는 50주년 감사 예배도 임직 예배도 아니라 진짜 큰 행사는 우리가 예수로 거듭나는 것임을 잊지 말게 하시고, 이 50주년 기념 예배와 임직 예배에 다시금 우리가 거듭나 예수 생명으로 사는 믿음을 세워가는 그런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우리를 자꾸 사망으로 끌고 가는 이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시고 오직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